반갑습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. 그래서 게발들과 목기린 선인장에 붙은 가제발들 모두 물 샤워를 좀 해주려고요. 과산화수소수로 물에 희석을 해서 샤워를 해줄 겁니다. 뚜껑을 열고, 잘 안 열리네요. 여기다가 한 뚜껑 하고 두 뚜껑을 해도 됩니다. 저는 지금 한 뚜껑을 넣었어요. 잘 닫아서 뿌려줍니다. 이렇게 꽃이 피었던 가제발 선인장들을 접목해둔 목기린 선인장입니다. 물 샤워, 여기도 옛날 원종 게발이 접목된 목기린 선인장에 접목된 겁니다. 물 샤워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벌레가 안 생기고, 여기는 베란다에 있는 부활절꽃 원종 게발을 접목하고 있는 나무고요. 쭉 게발들, 가제발들 다 분무를 해주면 좋답니다. 신기한 가제발이 나와서 또 한 포트 데리고 와서 뿌리 상태를 살펴봅니다. 하원에서 오는 것은 꼭 뿌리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게 지금 한 2년 동안 한 곳에서 자란 것 같아요. 여기 화분은 통기성이 굉장히 좋네요. 잠깐 분갈이 해두는 거는 양파망을 밑에 깔아도 됩니다. 오랫동안 분갈이 안 하고 두는 것은 깔망을 깔아줘야 되고요. 양파망을 깔고 굵은 마사도를 밑에 깔아줍니다. 깔아주고 오늘 살짝 분갈이를 할 겁니다. 꽃이 지고 나면 뿌리를 털고 분갈이를 해주면 좋답니다. 배합토를 넣고 준비를 해두고 뿌리를 털어보도록 할게요. 흙이 푸석푸석한 게 지금 상토만 조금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, 농장에서는 햇빛을 잘 보니까 건강하게 자라긴 자랐어요. 줄기는 굉장히 건강해요.
그런데 뿌리가 지금, 흙이 털리는 데까지만 털어주세요. 너무 뿌리를 손상이 가게 털면 안 되고 조심조심해서 흙만 살짝 털어주세요. 그리고 새로운 영양 배합토를 넣어서 꽃이 다 필 때까지 해주면 뿌리가 건강해집니다. 새로운 배합토로 뿌리가 쑥쑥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심해서 살살살 털어주고요. 화분에 넣고 배합토를 쏙쏙쏙 넣어주고, 이게 영양 배합토 제가 만드는 거 아래 댓글란에 또 링크를 걸어 둘게요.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. 요거는 햇볕을 좀 많이 보여주면 무늬가 제대로 잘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곁가지를 잘라 줄 겁니다. 위에 문양이 있는 줄기는 잘라내지 말고 곁가지 잘라주세요. 약간 무늬가 조금 덜 한 거나 꽃이 안 달린 줄기를 솎아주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잘 안 잘라져요. 굉장히 건강해서 제가 옛날에 노란 가재발 자를 때도 굉장히 건강해서 얘가 잘 안 잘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카트칼로 소환했습니다. 카트칼로 조심조심. 이게 밑에가 망가지면 뿌리가 안 생겨납니다. 그러니까 뺑글뺑글 돌려서 싹 따줘야 됩니다. 뺑글뺑글 돌려도 잘 안 따지는 건 또 안 따지더라고요. 그래서 카트칼로 잘라줘야 되고요. 이거 보고 꽃이 안 달린 거나 아니면 색감이 좀 없는 거를 솎아줘야 됩니다. 꽃이 안 달린 거 한 포기에 곁가지가 한 3개나 4개 있으면 2개는 잘라내고 3개 있는 곳에는 한 줄기를 잘라내고, 곁가지가 4개 올라온 거는 한 두 줄기를 잘라내고, 그렇게 해주면, 가정집에서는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답니다. 밑에 조그만한 것들도 잘라 버리고요. 잘라서 삽목을 하면 됩니다. 뒤에 또 삽목을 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를 바랍니다. 곁줄기를 거의 많이 솎아내고요. 게발 선인장들은 이걸 잎이라고 하지 않고 줄기라고 하더라고요. 지식백과사전에 찾아보았더니 선인장들은 잎이 있는 거는 목기린 선인장이나 앵기린 선인장, 그런 게 있고요. 거의 대부분은 줄기 식물로 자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 게발 선인장도 줄기 식물이랍니다. 줄기를 거의 다 솎아내고요. 제가 앞 영상에 찐핑크 분갈이 살짝 하는 거 보여드렸죠. 아주 예쁘게 꽃이 피고 있답니다. 줄기를 좀 솎아주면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꽃을 피운답니다. 무늬게발 솎은 거 삽목을 할 겁니다. 조금 낮은 화분에 해주면 좋답니다. 양파망을 깔아주고요. 오랫동안 분갈이 하는 거는 깔망을 깔아주면 좋고요. 굵은 마사토를 깔아주고요. 소림 마사토도 조금 깔아주고, 영양배합토를 넣어주고요. 비료만 넣지 말고요. 뿌리 없는 거는 비료를 넣으면 조금 안 좋답니다. 천연 영양제는 해도 좋더라고요. 뿌리가 잘 생긴답니다. 소림 마사토를 위에 많이 넣어주고요. 자, 꽂아주면 소림 마사토가 지지대 역할을 하고 이렇게 똑바로 서 있다가 단단하게 고정이 돼야 됩니다. 분갈이 용토 잘 해서 소림 마사토를 위에 조금 더 올려서 단단하게 지지대 역할을 하게 해주고, 부활절 원종게발 선인장 데리고 왔습니다. 빨간색입니다. 빨간색 집에 있는데 또 <laughs> 낮은 화분에 심겨져 있네요. 뿌리 상태를 먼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요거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어주도록 할게요.
여기다가 굵은 마사토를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배합토를 넣어주고 먼저 준비를 해두고, 뿌리가 상하지 않게 흙만 살짝만 털어주면 됩니다. 요거는 낮은 화분에 있어서 그런지 뿌리가 지금 꽉 찼어요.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흙 털리는 데만 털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배합토를 넣고 잘 심어줍니다. 핀세트로 꼭꼭꼭 배합토가 잘 들어가게 해주고, 소림 마사토를 위에 넣어서 단단하게 지지대 역할을 하게 하고요. 이렇게 해야지 건강하게 꽃을 피운답니다. 조금 얇은 줄기들은 좀 솎아내면 좋답니다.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